플리츠미는 2013년 설립되어 2021년 현재는 롯데, 현대, 신세계 백화점과 각 지역 대리점 등 40여 개의 오프라인 매장이 입점되어 있습니다. 현대 홈쇼핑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주름옷을 만드는 공정이 까다롭고 전문적인 노하우가 필요해서 생산원가가 높은 옷입니다. 플리츠미에서는 꾸준한 R&D 디자인과 다양한 주름 공법을 연구 투자하여 많은 특허를 바탕으로 생산 공정에서의 생산성을 극대화하여 생산원가를 줄임으로써 보다 많은 대중들이 주름옷을 합리적인 가격에 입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